오늘은 서브컬쳐게임 유월 매출 좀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모바일 인덱스를 먼저 볼 거고요. 정확한 수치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만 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세븐라이트 리버스, 와, 매출 일 위네요. 와, 엄청 잘 나가네. 그리고 모-, 마비노기 모바일 사 위고, 그다음에 명조, 명조 이번에 카르티시아 나왔죠? 그 다음에 니케는 스텔라 블레이드 콜라보를 했는데 그 전 이 점 오 주년이라서 떨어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젤레스 존제로는 의현이 나왔죠. 예, 그래서 매출이 많이 올랐다. 그리고 원신도 스커크가 나왔죠. 예, 스커크 나와서 꽤 오르고, 트리컬은, 트리컬 한번 볼까요? 아, 트리컬이 엘다인이 나왔네요. 예, 신규 엘다인이 나와서 많이 올랐네. 스타레일은 어, 떨어진 게 정상이지. 근데 어차피 많이 오를 거기 때문에 이번에 파이논 나왔고 세이버도 나오죠. 붕괴 스타레일은 약간 쉬는 기간이고 유월달은 우마무스메는 엄청 많이 올랐네요. 아, 삼 주년이네 우마무스메. 근데 오십 등이 올랐어. 되게 많이 올랐네. 브라운 더스트 투, 이것도 주년이었던 것 같은데 이 주년이죠. 이번에 효과가 굉장히 좋았나 보네요. 되게 많이 올랐어요 이번에. 이거 소녀전선 투는 좀 하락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그 전이 너무 매출 잘 나와서 그런 것 같아. 아, 오월에 유이가 나와서 상대적으로 매출이 좀 떨어진 것 같네요. 유이가 굉장히 인기캐잖아요. 블루 아카이브는 뭐가 있었냐면, 아, 유월달에 파자마가 나왔었네요. 뭐 림버스 컴퍼니는 이게 왜 떨어진 거냐면 그 전달에 패스가 있어서 패스를 사람들이 많이 질러서 이번에 상대적으로 떨어졌다. 오월달에 많이 질러가지고. 나홀랩, 로스트 소드, 러브앤딥, 픽세븐은 이번에 주년을 하기 때문에 되게 많이 오를 거고, 와, 벽람항로가 들어왔어. 뭐 스킨이 있었나 보네요. 달톡의 기억이 이터널 리턴 콜라보 해가지고 들어온 거죠. 그다음에 명일방주, 아, 손즈, 손즈 이격이 나왔었구나 유월에. 그 전이 라플란드가 한정캐잖아요. 한정캐가 나와서 좀 떨어진 것 같고, 리버스도 좀 떨어졌네. 페고도 좀 떨어지고, 근데 페고도 이번에 주년이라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가챠 리베뉴, 이거 한번 볼게요. 이렇게 정확하지는 않다고 해요. 이게 약 추정치로 하는 거라서. 이번에 원신이 스커크 때문에 되게 많이 올랐네요. 그리고 러벤디, 포켓몬, 세나리버스 되게 잘 나간다. 그리고 명조, 명조도 카르티시아 영향이 있어서 굉장히 많이 올랐고, 그 다음에 젤레스도, 와, 젤레스가 진짜 많이 올랐네. 의연 덕분에. 그리고 페이트, 니케는 글로벌적으로는 약간 올랐네 오히려 스텔라 블레이드 콜라보 때문에. 스타레일은 아, 유월에 사이퍼밖에 없어서 좀 많이 떨어졌네. 오월이 히아킨하고 아낙사 나와가지고 매출이 이렇게 잡혔네요. 그 다음에 말달, 영방은 되게 많이 떨어졌네. 리버스 천구백구십구, 부다투, 브라는 뭐 약간 떨어졌네. 소전투도 되게 많이 떨어졌네. 어, 해번레, 한국 매출에서 해번레가 안 보였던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나온랩, 퍼닉싱도 있고, 그 다음에 붕괴는 메칼리아 나와서 약간 올랐네. 근데 신캐 나온 것 치곤 그렇게 많이 안 올랐네. 림버스, 무기미도, 미해결 사건부, 트리컬, 마, 자콘, 푸커, 에테르게이저, 스브, 하오판, 로쏘, 와, 붕괴학원 투? 에버소울, 소녀전선, 리메멘토, 그랜드 체이스? 트라이브나인. 아니 왜 매출이 있냐고 협정하는 게임이.